아, 이 씨발 왜.
오케이, 하긴.
오, 머리 돌린 센스!
윈디반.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오케이, 하긴. 포켓 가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짝깔짝 하면서 힐 주는 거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죠?
오케이. 아이.
오늘 이제 진행할 피드백은 저번에 유튜브에 올라간 젠야타 모아쏘기 영상이 있었을 거예요. 채널 포인트 10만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피드백을 신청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분도 이제 10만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채널 포인트 피드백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린 피드백 컨텐츠 영상들은 1, 2, 3, 4차 이렇게 제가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컨텐츠였고, 그 외에 채널 포인트를 10만 포인트를 모으면 컨텐츠 기간과 관련 없이, 그러니까 피드백 컨텐츠가 진행이 종료되었더라도 혹은 신청이 마감되었더라도 10만 포인트를 사용하시면은 본인이 원하시는 때에 이메일을 아무 때나 보내셔서 제가 그거를 피드백을 사용을 해드립니다. 그만큼 10만 포인트가 모으기 어려워요. 여러분들의 제 생방송 많이 찾아오시면은 최근에 생긴 이제 트위치 채널 베팅이란 시스템을 통해서 합법적 도박을 해가지고 채널 포인트를 이제 1억 천금을 해서 하시는 법도 충분히 있지요. 생방 아마 꾸준히 한 2달 정도 보시면은 아마 가능할 거예요. 한 달 동안 방송을 하면서 제가 중간에 포인트 정산을 할 거예요. 어떤 식으로 정산을 할 거냐면, 제가 만약에 뭐 1월 한 달 혹은 2월 한 달 동안 방송을 적게 켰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단가를 좀 낮출 예정이에요. 10만에서 8만으로 줄이던 혹은 그거보다 더 줄일 수도 있고요. 현재 점수가 2680점, 그리고 최고 점수가 2712점, 그러니까 플래티넘 중반에 계신 아나예요. 맵은 아이엠발데이고요.
벌써 5차.
아군점은 윈스턴 자리아에다가 파라겐지입니다.
윈스턴이 한번.
엄폐물 끼고 있는 플레이 좋고요.
우리 윈스턴님 아이고 예.
아이고야. 기다려봐.
윈스턴이 무리했고, 이제 겐지 나눠줘도 될 것 같은데
저거를 살린다. 아니, 어디가? 아니, 잠깐만. 파라
아, 이거
나눠줬고,
잡혔다.
해보자.
근데 이때 빠질 때 거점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75킷으로 빠지고 아군이 앞쪽으로 당겼을 거예요. 그거를 따라가거나 아니면 라인을 본인 힐 키트 쪽으로 유도를 해서 한 번이라도 살고 상대 라인을 요 안에 갇히게끔 한 상태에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요거는 거점으로 들어가는 게 좋은 선택은 아니었죠.
맞아.
아이고, 주방이네요.
아나찜 잘 가.
주방은 좀 아쉽네요.
아나찜 잘 가.
이거는 주방을 끝나고 재워라 라고 하기도 굉장히
어디? 이거 하나 살리면 되거든?
메르시원,
애매해요.
존나 아픈데, 맥크리?
요즘 주방
메르시원, 메르시원.
맥크리 존나 아파.
나노겐지 아나보고 재우라고 하는 거 진짜 많이 어려워요.
이거 윈스 빼자.
니 한 붙어볼래 임마.
그렇다고 또 주방이 이제 없어질 때까지
아, 이거 뭐
아니, 근데
기다려라?
하나
그러면 상대 겐지가 나 주방빨 믿고 그냥 질풍참 긋고
윈스가 또 여기선 좋은데? 리라에서?
아니.
근데 라자라서 좋다.
썰면은 원컵 나기 때문에 재우라고 해도 저여도 못 재웠을 것 같아요.
여기 다 진짜.
주방을 너무 깔끔하게 해줘서 이거는
믿어보라며.
힐 밴 좋고요.
라인 힐 밴.
여기서 딜 계속 넣어줘야죠.
왜 내려가, 왜 내려가?
살짝 구워봐, 이거. 와.
지금 프리 딜이에요. Free deal.
뒤에 존나 빨간 자리야 있어.
Free deal. 아이고, 이거 프리 딜인데 이거 떨어지면은
이거 못 살겠는데?
막았다.
이득이 없거든요.
빨고. 큰일 났어. 타고.
이게 지금 굉장히 아쉬운 플레이였던 게 뭐냐면 여기서 바로 내려갈 게 아니었고 여기서 라인을 재우거든요.
메르시 묶었다.
들어가.
살짝 구워봐, 이거.
이후에 딜링 타이밍이 2초에서 3초 정도가 더 있었어요.
와.
뒤에.
근데 여기서 그냥 딜링을 더 하지 않고 바로 뺍니다. 근데 저 같았으면 여기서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 구름다리로 올라가서 2층 딜각 먹어놓고 상대가 자탄을 안 쓰고 밀었기 때문에 자탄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즉 이분은 궁체크를 안 하는 거죠. 본대로 가가지고 같이 묶였을 생각은 안 했을 거거든요, 이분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2층에서 프리 deal heal 좀 잡아주시다가 그 이후에 상대가 더 밀고 들어왔을 때 그때 같이 빼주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메이 들고 나와서, 용검 있다, 용검 있다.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있어,
초월 잘
초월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썼고요.
용검, 초월 용검.
있어.
이럴 때는 뒷라인을 쳐야 됩니다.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있어, 얘들아.
화물 관리하면서 해야 돼.
탱커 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여러분, 비빌 때 약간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겐지 부조화 걸어줄게. 백해봐, 뭐냐. 아이고.
힐러로 비빌 때 뭔가 큰 이득을 못 볼 것 같잖아요.
겐지 반피? 개피?
아누비스나 아이언발데처럼 리스폰에서부터 거점까지의 거리가 꽤 가까운 곳은 여러분들이 힐러를 비빌 때 보통 루시우나 모이라 이런 거를 비빌 거예요. 혹은 바티스트. 그럴 때 탱커 때려봐야 아무런 딜도 안 들어가고 아무런 변수도 안 나요. 그때 차라리 상대 뒤를 치세요. 상대 힐러를 치게 되면은 상대 힐러가 어버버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거점을 홀딩하고 있는 상대 딜러와 탱커의 체력 관리가 안 돼요. 즉 상대 힐러를 먼저 괴롭혀서 상대의 본대가 무너지게 하는 그런 변수를 내자는 거예요.
이거 할만한가? 아, 우리 안 하면 안 돼!
오리벤이다.
<laughs>
나이스 레킹 됐고.
겐지 용검 연습 좀 더 하시면 좋겠어요.
원통 박치기!
방금 거 좀 아쉬웠어요.
맥크리 딸피!
근데.
아니야.
첫 번째 용검은 재우기가 어려웠고 저였어도 못 재웠어요.
내가 뒤로 가가지고 애들 흔들어 줘가지고 애들 밀어줄 테니까.
애초에 주방이었기 때문에 저였어도 재우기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마지막 용검은 겐지가 용검 꺼낼 때 아나를 시야에 두지 않고
그건 언제까지나.
레킹 한번 해보자.
꺼냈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재워주도록 용검 연습 조금 더 하도록 합시다.
내가 하는 루트가 있어요. 애들.
아. 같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짝깔짝 하면서 힐 주는 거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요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
들어갈게. 아이?
자, 2초.
봐봐요.
애쉬?
상대 정면 딜각에 절대로 몸 보여주지 않으면서 요 앞에 있는 벽
잠깐만. 자,
아이?
끼고 깔짝깔짝 힐 주고 있습니다.
2초만. 자, 이제 간다.
아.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같이 들어갈게.
이게 몸에 배어있고 안 배어있고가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듭니다.
아이, 씨발, 왜.
오케이, 하게.
오, 머리 돌리는 센스!
겐지원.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오케이, 하게. 뽕내 가면 돼.
이분 약간 잔 습관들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조심하.
예.
게이지 없어?
이거 나왔네. 와, 뽕겐지 보여주나? 뽕겐지 보여주나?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수면총은 이제 넉백 때문에 배우지 못했고요.
야, 메르시 one, 메르시 one, 메르시 one, 메르시 one, 메르시 one, 진짜.
자리 좋구요. 자리 좋아요.
메르시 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one.
프리 딜이에요.
이 구석에.
윈스 개피.
프리 딜이에요.
니 뒤에 메르시 one.
윈스 메르시, 메르시가, 메르시가, 메르시가.
그런데 융화로 케어를 했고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좋습니다.
안 할게요. 윈스 봐봐,
야,
아군 맥크리가
뒤에.
지뢰박 깔았다.
자리 진짜 잘 잡았다.
화물 3명, 화물 3명, 지뢰박 깔았다.
이거는 인정?
아, 윈스가 안 와본다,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이거 마지막 3거점은 진짜 일품이었어요, 이분 플레이. 이거 아군이 진짜 잘했다.
오, 시간 많아.
이분도 잘했어요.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방금 그림이 얼마나 완벽했냐면 둠피한테 띄워졌을 때 바로 머리 돌립니다. 진짜 좋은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좋은 습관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따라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저는 굉장히 흡족스러운데, 이걸 실전에서 쓸 줄 아느냐 마느냐 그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이렇게 에임 돌려서 머리 돌리면은 헤드 안 맞는 거 누구나 다 알아요. 위도우도 마찬가지예요. 뒤돌리면 막 머리 안 맞기도 하고 땅바닥 바로 머리 안 맞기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그거 아는데 그걸 쓰냐고. 이거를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의 그 생존력을 진짜 판가름 하는데, 이거를 실전에서 사용하시는 거 굉장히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나노윈스가 이후에 들어오는데 아군 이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구석에. 니 뒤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가 메르시.
모이라가 바로 융화로 케어를 하고요.
아나
그리고 맥크리가 요 뒤에서 계속 자리 잡았어요. 즉 굳이 거점 안에 들어가서 하는 것보다 이 뒤쪽에서 아나를 커버했다는 거, 모이라도 융화로 바로 커버했다는 거, 팀적으로 굉장히 플레이가 완벽했습니다.
케어줘, 아나 케어줘.
그리고 이분도 만약에 거점에 가까이
아나 케어줘. 윈스 봐봐, 뒤에.
야, 지뢰박 깔았다.
있었으면은 오히려 여기 앞에서 쌈 싸먹혀가지고 윈스턴이나 둠피스트 이외의 딜에 조금 더 적중당해서 죽었을 수도 있는데, 뒤에 있으니까 상대 윈스턴도 점프를 해야 되고 상대 둠피스트도 스킬 두 개를 써야 되죠.
화물 세 명.
우클릭을 쓰거나 Shift E를 쓰거나. 나를 물러오는데 스킬이 필요한 것과 그냥 물어도 되는 것과는 차이가 다릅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야, 너 heal ban CD 맞았는데?
힐 밴에 총알 안 쓰는 것까지. 이분 잔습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수면총 잘 지었고요.
어, 잔다. 어, 나 아파.
오케이, 어그로 안 끌리고.
하나님, 나 살 수 있어.
나이스!
하나님, 내 누가 봐.
뒤에 레킹볼 반피 걸어가는데?
메르시 부활 못했다.
와, 이분 후반부 플레이 완벽하다.
아, 메르시 살렸다. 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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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맥크리 one이야?
메르시 one.
파일 드라이버 뛰어들었을 때 머리까지 돌리는 것까지 좋았지만 상대 포커싱이 조금 더 우세했네요.
맥크리 heal ban. 맥크리 heal ban. 맥크리 heal ban.
이거 이분 잔습관이 굉장히 좋은데요? 근래 본 아나유저 중에 좀 손 꼽는 것 같아요. 네. 좀 안 좋은 것보다 좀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의 프리 포지션을 일찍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자리를 먹었는데 일찍 그거를 버리거나 잡았을 때 본인이 뭘 해야 될지 어떤 걸 대기해야 될지 조금 더 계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 겐지가 있을 때 내가 2층을 혼자 먹고 있으면은 그 친구를 내가 수면총으로 카운터를 쳐주거나 그런 준비를 하고, 그 이외에는 내가 힐 밴 각으로 상대 뒤쪽에 던져서 힐 밴을 노리고 그 다음에 free deal heal을 해주거나, 상대가 자탄이나 망치 같은 게 있으면은 수면총으로 카운터를 칠 준비를 해주거나, 혹은 자탄 같은 경우는 내가 2층에서 안 묶인 쪽에서 우리 팀 묶인 곳에다가 수류탄을 던져서 포킬 노리고, 이런 약간 머릿속에 계획이 있어야 돼요. 어차피 계획이 없으면은 어느 포지션 잡든 그냥 똑같이 힐 주고 맞고 그냥 죽고 그건 반복되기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좋은 포지션을 선점한 만큼 내가 그 자리에서 어떤 것을 할지 머릿속에 대강은 그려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잘한 습관들, 이게 이분의 진짜 베스트예요. 자잘한 습관들. 평소 힐 줄 때 습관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엄폐물이나 벽 같은 거를 끼면서 상대한테 보일랑 말랑 힐 줄 때 나가고 장전할 때 빠지고 이제 쏘고 빠지고 까딱까딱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그냥 상대한테 대놓고 보이는 자리에서 우리 아군한테 힐 주면은 상대 아나 저서 줌 째고 있네? 걷다 모아 쏘기, 혹은 그냥 위도우가 거기서 줌 키고 뚝배기, 머리 돌리기. 이거 피드백에서 완벽하게 사용하시는 분 처음 봤는데 둠피스트 shift, 레킹볼 piledriver, 이거에 머리 돌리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해요. 둠피스트한테 shift로 띄워줬을 때 그 철권포가 머리에 맞냐 안 맞냐가 진짜 중요합니다. 잘하는 둠피스트들은 그냥 아나 인원수 교환하려고 확킬까지 찍으려고 그냥 우클릭까지 때려박는 둠피스트들도 있어요. 근데 그 생각 없이 내가 철권포를 쐈는데 상대의 아나가 뒤로 돌아봐가지고 그게 몸샷으로 판정이 나면은 원콤이 안 나요. 그래서 이걸 우클릭 써야 돼 말아야 돼 하고 망설이다가 본인이 역포커싱을 당하는, 이제 그래서 상대한테 조금 더 까다로움을 선사할 수가 있는 거죠. 레킹볼도 piledriver 썼을 때 그 아나가 머리 돌리면은요 머리 안 맞아요. 제가 직접 해봤을 때 아나가 piledriver 꽂힌 다음에 머리 돌리면 안 맞더라고요. 최소한의 저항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생존력은 올라가고 상대는 당황하게 되고 본인의 이제 생존 시간 늘어나게 되면서 그 자체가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더 부지런한 힐러가 되세요. 뭐라도 더 하고 가는 힐러가 차이를 만듭니다.